미래 먹거리 핵심 사업으로 떠오르고 있는 메타버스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메타버스란 가상 초월을 뜻하는 메타와 세계를 의미하는 유니버스를 합친 말로 인터넷상에서 아바타를 이용한 사회, 경제, 문화적 활동이 이뤄지며 가상세계와 현실세계의 경계가 허물어지는 것을 이르는 말인데요. 컴퓨터와 콘솔 게임으로 모니터를 보며 즐기던 2차원 게임 방식에서 3차원 체험형 가상현실, 증강현실, 혼합현실, 확장현실로 형태가 급속도로 진화 중입니다. 특히 한국의 메타버스 플랫폼들은 K콘텐츠의 인기와 함께 크게 성장해 전 세계 시장을 공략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메타버스는 단순히 엔터테인먼트 분야에 국한되지 않고 일선 기업과 산업 현장에도 적용되어 메타버스를 이용해 설계와 공정 작업 등 현장에서 보다 입체적이고 정밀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게 되어 더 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메타버스에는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평소의 일상을 일상과 다른 세계관에 편입시키고 창작자의 상상력을 통해 소비자에게 보여주어 현실과 가상세계를 혼돈할 정도로 몰입하게 하는 것이 메타버스 경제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메타버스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소비자가 얼마나 이 세계관에 몰입하고 현실감을 느끼는지에 따라 성공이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다 보니 점점 더 현실감을 강화하며 글로벌 기업들의 메타버스 비전 역시 현실과의 구분이 무의미해지고 있다는 전망인데요. 코로나 시대가 지속적으로 이어지는 상황에서 우리나라 메타버스 산업과 수출에 대한 관심은 어느 때보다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가상인간이 드라마와 광고에 출연하고 가상현실의 폭이 넓어짐에 따라 이를 활용하는 방송가의 움직임도 이어지고 있죠. 업계 관계자들은 코로나 이후 가상현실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졌다. 더 실제 같은 가상현실을 만들어내는 기술의 발전도 동시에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드라마와 예능 등 방송가에서도 이를 활용하려는 움직임도 계속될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에서 메타버스로 대표되는 가상세계의 영향력이 부쩍 커지는 가운데 이곳에서 벌어지는 범죄 역시 급증하고 있다는 것이 안타까운 사실인데요. 가상 공간 속 아바타 두 명이 점점 다가오더니 한 아바타에게 말을 건네기 시작합니다. 그러더니 이내 한 손에 들고 있던 술병을 상대방 아바타에게 강제로 먹이는 시늉을 하며 아마 이게 더 필요할 거야 라고 말하기까지 합니다. 이곳은 페이스북이 전신인 메타가 출시한 소셜 자체 가상현실 플랫폼 호라이즌 월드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피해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가해자들은 자신의 아바타에게 이런 행위를 싫어하는 척하지마 등의 메시지를 보냈다고도 전했습니다. 이외에도 메타버스 플랫폼 로블록스에서는 페인트로 사람의 신체를 그리며 조롱하거나 무작위로 캐릭터에게 다가가 외설적인 말을 내뱉고 관련된 채팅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가해자들은 게임 속 피해자들에게 지속적으로 신체 일부 사진을 보내라고 협박하고 두려움에 떨며 사진을 준 피해자에게 영상을 요구하는 2차 가해까지 서슴지 않습니다. 그리고 현재 가장 심각한 디지털 성범죄인 몰카를 찍어 온라인에 불법 유포하는 범죄와 딥페이크를 이용하여 각기 다른 신체에 관계없는 사람의 얼굴을 합성해 악질적인 영상을 만들어 유포하기까지 합니다.
이렇게 디지털 성범죄의 범위는 끝도 없이 진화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메타버스는 현재 전 세계 3억 명이 이용 중이며 호라이즌 월드에는 심지어 미국의 10대 중 절반 이상이 이용 중인 것이 알려져 더욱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외국에서만 벌어지는 일은 아닙니다. 현재 한국에서도 이미 일어나고 있다는 건 역시 문제인데요. 실제로 한국 메타버스 플랫폼 네이버 제페토에서도 벌어진 일입니다. 유료 아이템을 미끼로 비밀 채팅방에 초대해 성적인 대화와 행동을 요구하는 등 현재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생기는 디지털 성범죄는 해마다 3배 이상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쉽게 처벌할 수도 없다고 합니다. 신고 처리 기준도 모호한 데다 실제 활동을 제재하지 못하기 때문에 또 다른 피해로 이어지곤 하는데요. 실제 디지털 성범죄 피해를 받은 한 여성의 인터뷰를 보면 매일 유포된 영상을 삭제하는 걸 반복하면서 일상이 완전히 무너져 내렸다. 대인공포증이 생겨 직장을 그만두었고 밖에도 나갈 수 없는 지경까지 갔다 등 가해자들로 인해 끔찍한 고통 속에서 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 매체에 따르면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중 46%가 모두 극단적 시도를 생각했고 성범죄 형사사건 중에서도 디지털 성범죄가 단연 으뜸이 될 정도로 피해자들의 상담 요청이 기하학적으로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나 디지털 성범죄의 경우 처벌할 법적 근거조차 제대로 마련돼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디지털 성범죄가 악질 중에 악질인 이유는 유포된 이미지 및 영상을 삭제하기가 어렵고 범죄가 갈수록 교묘해지고 있기 때문에 가해자를 찾아내는 것이 무척 어렵다는 것인데요. 대부분 해외를 통한 불법 사이트를 통해 유포하기 때문에 찾기 어렵고 한 번 올라간 이미지 및 영상물은 순식간에 무분별하게 퍼지며 삭제를 하기 위해선 생업을 포기하고 집중해도 어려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제대로 처리를 하기 위해서는 삭제를 대행해주는 업체에 맡기기도 하지만 또 그 비용이 만만치 않게 높다는 것이죠. 아직까지 메타버스에서 아바타를 상대로 한 범죄는 처벌 규정이 없습니다. 하지만 피해자들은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한 상태일 텐데요. 그리고 최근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들을 돕기 위해 파격적인 행보를 보인 기업이 나타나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곳은 그라운드지라는 뷰티 브랜드로 이미 해외에서는 안정성과 기능성을 인증받아 전문가들에게 높이 평가를 받는 브랜드인데요. 현재 국내에선 자그마한 소기업 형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브랜드의 판매 페이지에 유독 눈길이 갑니다. 화장품 브랜드라면 아름다운 모델이 등장하거나 상큼한 이미지를 메인으로 강조하기 마련이지만 그라운드지의 공식 페이지에는 검정 배경과 임팩트 있는 노란 문구만이 크게 자리 잡고 있는데요. 사생활 침해, 개인정보 무단 배포, 가해자 없이 계속되는 피해, 끊임없이 발생하는 범죄 피해 뉴스.
이들은 디지털 성범죄 가해자들에 대한 비판과 더불어 직접적으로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합니다. 피해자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그것, 바로 불법 유포된 자료를 삭제하는 것 말이죠. 이 브랜드의 대표는 지난해 9월 한 매체와의 인터뷰를 통해 깨끗한 사회를 위한 사회봉사를 할 수 있는 사회적 기업을 만들고 싶습니다라고 앞으로의 포부를 밝힌 적이 있습니다. 그로부터 1년이 지난 지금 오랜 시간의 기획 끝에 9월 12일 다가오는 세계 자살 예방의 날을 맞이하여 피해자들을 위한 전폭적인 지지 그리고 정말 필요로 하는 지원을 하겠다고 발표한 것입니다. 피해자들을 돕는 첫 번째로 피해자들의 자료를 근본적으로 삭제하기 위해서는 디지털 장의사라 불리는 불법 유포 자료 삭제 전문업체와의 협력을 통해 진행할 것이며 직접적인 이메일 제보를 받아 신중히 검토 후 진행하겠다 전했습니다. 한 기업이 디지털 성범죄의 피해자, 그것도 개인을 돕기 위해 나선 일은 전 세계적으로도 이례적인 일입니다. 해외에서 역시 피해자들의 잊혀질 권리를 위해 여러 단체의 논의가 계속되고 있지만 범죄 근절과 함께 피해자 보호를 한다는 것이 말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사실상 이 프로젝트를 알게 된 가해자들이 브랜드 이미지를 무너뜨리고 해코지를 할 수도 있는 위험천만한 일이기 때문에 그 어떤 기업들도 섣불리 나설 수 없었던 일입니다. 이들은 물론 쉽지 않은 일이라는 것을 너무도 잘 알고 있다. 다만 지금 순간에도 도움의 손길조차 뻗지 못한 채 고통 속에 사는 많은 분들이 있을 거다. 도울 수 있는 최선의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라고 전했습니다. 피해자들의 자료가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삭제될 때 디지털 성범죄 영상물 유통방지 및 피해자 보호를 위한 제도가 개선될 수 있고 디지털 성범죄 예방 및 인식 개선에도 큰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9월 10일은 즐거운 명절 추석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올해만큼은 내 친구, 내 가족, 내 연인이 겪는 일이라 생각하고 깨끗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시작한 이 프로젝트에 조금 더 관심을 기울여보면 어떨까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단골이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